유쾌한 아침의 시작.
기분 좋은 하루의 첫 단추.
2월 20일 화요일 생방송 전국시대문 활짝 열렸습니다.
네, 자 2월 21일 드디어 20대로 접어들었는데 이제 후반부에 접어들고 있다는 뜻이겠죠.
네.
날씨도 조금씩 풀리나 싶은데요. 어제 낮에 최고 기온을 보니까 14도가 기록이 됐었고 오늘 아침 출근길 새벽이었는데도 4도가 기록이 되더라고요.
와, 정말 포근해졌습니다. 올해 우리 쪽 경남 동부 지역 개나리 꽃 피는 시기를 봤더니 평년보다 조금 더 앞당겨졌더라고요.
네, 참 이번 겨울 지독하게 추웠잖아요.
네.
그런데도 꽃은 오히려 작년보다 빨리 피는 거 보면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맞습니다. 다음 달 20일 정도라고 하니까요. 평년보다는 이틀, 작년보다는 하루 정도 앞당겨진 셈인데요. 봄꽃 하니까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는데 우리 이용선 아나운서가 여수에서 맞는 첫 봄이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 지역 꽃이 피면 정말 아름답거든요.
제가 작년 여름 막바지에 처음 여수를 찾았으니까 첫 봄인데 그게 설렙니다.
네.
어디서 여수에서 봄꽃을 처음 구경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수에 정말 아름다운 봄꽃이 있는데요.
어딘가요?
바로 여기.
어디요?
여기요.
어디요?
저 여기 있어요.
어디요?
여기요.
어디요?
아, 네, 봄꽃처럼 아름답고 산뜻한 마음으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laughs> 못 찾겠는데. <laughs> 네.
자, 요즘 보면요, 20대부터 너나 할 것 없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말 많이 하는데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투잡, 쓰리잡 다양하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죠.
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손재주 많으신 분들 혹시 방송 보고 계신가요? 돈이 되는 공예품 만나러 함께 떠나보시죠.
취업을 꿈꾸지만 쉽지만은 않은 현실.
경력 단절 여성으로 오랫동안 있다가 정직을 얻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너무 예쁜 사진들도 많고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이 자격증을 따고 학교 방과후 학교에서 아이들을 지도를 하고 있어요.
엄마 손은 금손. 설탕과 앙금을 이용한 공예부터 아기자기한 미니어처 자격증까지 돈이 되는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이름하여 금 나와라 뚝딱. 대전시 선화동의 한 제과학원입니다. 추위도 있고 이곳에 모인 분들. 알록달록한 재료들을 가지고 만지작 만지작 뭔가를 열심히 만드는 중인데요. 다들 머리를 맞대고 도대체 뭘 만드는 걸까요?
이렇게 언뜻 봐도 설기예요. 백설기인데 또 여기를 꾸미는 모양새로 봐서는 미술 시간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저희가 지금 떡공예 자격증 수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동안에 생각해왔던 떡공예와는 뭐가 좀 달라 보이는데요.
네. 아, 네. 저희가 앙금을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어머 세상에, 아주 달큰한 맛에, 야, 이 양갱을 씹듯한 그 맛이 나네요.
네. 네. 네, 거기에 넣는 그 앙금이에요.
어머 세상에,
이 앙금공예는 쌀가루와 앙금만 있으면 재료 끝인데요. 천연색소를 입혀서 떡의 다양한 모양으로 장식을 올리는 거죠.
이거는 무슨 그동안 보아온 떡과는 또 달라요. 무슨 작품인 것 같은데.
처음에는 이렇게 예쁜지 몰랐는데 하면 할수록 이 매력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단순히 막 먹는 거에만 그치지 않고 하나의 그런 예술 작품으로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는 것만 힘든 게 아니더라고요. 초보 과정은 앙금플라워 꽃 짜는 방법부터 배운다는데요. 이게 하얀 백설기에 덧입혀진 앙금 장식이라는 게 믿어지세요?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앙금 떡 케이크입니다.
재능이 있으면 조금 더 좋긴 하겠지만 굳이 없어도 꾸준한 연습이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아무리 가르쳐줘도 그 사람이 노력하지 않으면 그게 나오지 않는 거기 때문에 네, 꾸준한 노력. <laughs>
모든 공예가 그렇겠지만 특히 앙금공예 과정은 연습량에 따라 실력이 좌우되는데요. 일취월장하는 솜씨가 눈에 보이니까 성취감도 배가 된다고 합니다. 떡이라 트랜스 지방 걱정도 없고요. 정성과 멋이 듬뿍 담겨 있어서 요즘 찾는 분들이 많대요. 복이 그냥 저절로 굴러들어올 것 같죠?
아니, 떡 공예가 말이에요. 하면 할수록 야, 이거 해보니까 할 수 있겠다 싶어요.
네. 네, 그쵸.
근데 이게 얼마나 걸릴까요?
저희가 기본반부터 이제 자격증 따시기까지는 3개월 정도 걸리세요.
이렇게 자격증을 따고 나면 어떤 길로 이렇게 취업들을 하실 수 있어요?
거의 주부분들은 창업을 많이 하세요.
네.
그래서 뭐 개인 공방이라든지 아니면 카페 그런 걸 이용하셔가지고 창업을 많이 하시고요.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강사 활동을 해서 네, 방과 후 이제 그걸 많이 나가시거든요.
앙금공예와 함께 돈이 되는 정보 두 번째, 바로 슈가 크래프트입니다. 쉬운 말로 설탕공예인데요. 각종 기념일 케이크는 물론 생활 소품으로도 인기입니다.
아니, 지금 설탕이라고 얘기 들었는데, 오, 돌덩이처럼 아주 단단해요.
네, 굳으면 그렇게 딱딱하게 변해요. 슈가크래프트 장점이요. 떡하고는 달리 만들기가 좀 더 용이하시고요. 그리고 보관도 반영구적이기 때문에
아니, 일단 사탕만 둬도 아니 개미들 꼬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인데 이게 어떻게 반영구예요?
그쵸. 그쵸. 설탕이 천연 방부제이기 때문에요. 개미가 절대 오지 않아요.
그래요?
네.
<laughs> 어머 세상에.
아닌 게 아니라 개미가 이 작품만 보고선 설탕인지 몰라서도 못 올 것 같죠? 영국에서 시작했다는 슈가 크래프트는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생소한 분야인데요. 손재주와 섬세함을 가진 분이라면 도전해볼 만한 공예입니다.
설탕 반죽에 이제 들어간 재료들이 있는데요. 뭐 물엿이라든지 젤라틴이라든지 이제 이렇게 들어간 거죠.
아니, 너무 말랑말랑해요. 아이들이 가져노는 그 클레이만큼, 아니, 그거보다 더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
그렇죠. 말랑말랑 이 느낌 때문에 그 노인분들 치매라든지 아니면 손을 많이 이용하시면 좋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걸 배우셔가지고 그런 요양원에 가셔서 강의도 많이 하세요.
아.
내가 가진 손재주로 생활의 즐거움도 찾고 더불어 짭짤한 수익까지 생긴다면 이보다 더 신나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설탕처럼 달콤한 행복이 묻어납니다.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그다음에 나이라든지 이런 거에 어떤 제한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공방 같은 거 차려서 예쁘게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판매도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
재미도 잡은 데다가 거기에 자격증까지 손에 잡을 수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떡공예에다가 빠져보세요.
슈가크래프트에
세상에 한상 정말 삼다리가 달달달 부러지게 차리셨네. 저랑 김밥 한 줄 드실래요? <laughs> 요거 좀 봐. 어머 세상에. 제가 이순신 장군님 모시고 왔는데요. 비교가 되세요? 이 정도의 크기.
요즘 뜨고 있는 미니어처예요.
미니어처.
작은 사이즈도 사이즈인데요. 요 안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포인트를 정확하게 살려내는 게 미니어처 공예의 특징인데요. 이야, 엄지공주도 다시 살아날 판국이죠. 만드는 방법이 어렵지 않아서 요즘 아이들 사이에서도 핫한 공예, 뜨는 공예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한참을 눈을 떼지 않고 그냥 손끝을 움직여서 만들고 있는데 어때요?
분지 짚을 때는 집중이 안 되는데 이거 할 때는 끝까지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나중에 시간이 되면 자격증까지 따보고 싶어요.
어머, 어머, 와닿지 뭐야. 그 맘 알 것 같아요. 근데 요것만큼은 정말 너무 재밌어서 손이 간지러울 정도로.
아유, 눈도 침침하고 손도 둔해지는데 저 조그만 걸 어떻게 만드냐고요? 걱정 접으셔도 됩니다. 미니어처는 이렇게 키트로 시중에 나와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조립하고 색칠만 해주면 되세요.
만들고 나니까 요 손끝이 해놨다는 그 만족감, 요 재미를 알겠네요.
그래서 한 작품 하고 나면 또 다른 작품 하고 싶고, 또 다른 더 어려운 작품을 하고 싶고, 그렇게 해서 자격증까지 취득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미니어처 공예는 2달 정도 배우면 자격증에 도전할 수 있는데요. 행복한 제2의 인생으로 꿈을 찾은 분도 있습니다.
나만의 세계에 빠질 수가 있어서 우선은 그게 되게 큰 행복이었어요. 예. 뭔가를 계속 하면서 집중력 있게 한다는 그거 자체가 너무나 큰 행복인 것 같아요. 조금 욕심을 더 부려서 이 자격증도 따게 됐어요. 네.
아니, 취미에 푹 빠져있는 그 재미를 느끼는 걸 넘어서 자격증까지요?
네. 네, 이 자격증을 따고 학교 방과후 학교에서 아이들을 지도를 하고 있어요.
역시 꿈이 있는 사람의 도전은 아름답죠. 마음의 양식책. 저도 요렇게라도 저만의 작은 서재를 꾸며봤는데요. 정말 작아질 수만 있다면 저 공간에서 차 한잔하고 싶네요, 그냥.
손끝에서 이런 작품 하나가 뚝딱 어렵지 않은 재미있는 자격증이 있네요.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도전해보세요.
설탕과 앙금이 꽃으로 피어나고 나무 조각이 작품으로 태어나는 공예의 세계. 배울 수 있어서 행복하고 또 다른 나의 명함을 찾을 수 있어 뿌듯한 시간인데요. 섬세함과 손재주만 있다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똑주부가 전해드리는 돈이 되는 정보, 금 나와라 뚝딱. 이제 여러분도 삶의 향기를 더해주는 금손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와, 섬세함과 손재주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걸 보면 <laughs> 네, 저는 못하는 게 분명하지만 그래서 저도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네, 참 정성 들여서 만든 수공예 제품들, 수공예 제품의 특징이 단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도 한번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혹시 이용선 아나운서는 착한 소비라고 들어보셨나요?
착한 소비가 뭐 돈을 잘 쓴다라는 개념보다는 좀 현명하게 쓴다라는 것 같은데 공정무역 커피 같은 건 좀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착한 소비라는 사전적 의미를 보니까요. 친환경적이고 인간적인 소비, 그리고 값이 조금 비싸더라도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상품을 구입하는 거라고 합니다.
음,
그런데 제주에 가면요, 이렇게 착한 소비를 하는 카페가 있다고 하거든요.
네.
지금 함께 가보시죠.
정성으로 내리는 향긋한 커피 한 잔. 여기에 예술작품 감상과 따뜻한 나눔이 있는 곳, 착한 소비 카페를 소개합니다.
야, 오랜만에 이렇게 서귀포 올레길을 걸으니까요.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이 날씨가 좀 춥기는 합니다만 바람이 또 쌀쌀하게 부니까 따뜻한 차 한 잔 생각나는데요. 이왕이면 좀 특별한 곳이었으면 좋겠는데 어디 없을까요?
수려한 해안 풍경이 펼쳐지는 올레길에 자리한 예쁜 카페 하나. 아름다운 꽃들이 먼저 반기는 이곳은 평범한 그냥 카페가 아니랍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분위기가 굉장히 따뜻하고 좋은데 여기가 특별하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 곳이에요?
네. 아, 네. 여기는 직업재활시설인 사회적 법인에서 저기 근로인들에게 장애가 있는 근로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카페가 문을 연 지 2년째, 직원들은 지적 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바리스타 교육을 받고 자격증까지 취득했는데요. 그동안 일하면서 실력도 늘었고 자신의 카페를 운영하고 싶은 꿈도 생겼습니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 향이 진짜 좋은데요. 아니, 제가 커피 내리시는 걸 봤거든요. 근데 진짜 전문가신 거죠? 너무 전문가처럼 잘하시니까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런 지는 <clears throat> 이제 곧 2년쯤 됐고요.
예.
이제 이렇게 커피를 만들면서 전문가처럼 꿈을 키우면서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악과 소통할 수 있는 라이브 음악 카페를 창업하는 게 제일 커다란 포부예요.
그러면 그렇게 되기 위해서 노력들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네, 레시피 연구도 계속 책 보고 있고 틈틈이 보고 있고 아직은 부족하지만 좀 더 채워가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정훈 씨와 효원 씨가 커피만 잘 내리는 줄 알았더니 또 다른 솜씨가 있네요. 얼마 전부터 시작한 브런치 메뉴로 로컬 푸드를 이용한 김밥과 샌드위치를 만드는 건데요. 두 친구의 정성이 듬뿍 들어간 건강한 브런치 메뉴 등장이요.
우와, 아니 저는 카페라고 해서 그냥 커피, 빵? 요 정도만 생각했는데 김밥이 나오네요.
네. 저희 제주에 있는 그 로컬 푸드를 사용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던 끝에 저희가 김밥을 제공하고 그리고 또 샌드위치까지도 저희가 마련해 보았습니다.
장애인들이 직접 만든 브런치는 이곳의 인기 메뉴인데요. 또 하나 인기 제품 역시 장애인들이 생산한 음료랍니다.
네.
요거 음료 색깔 매혹적인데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예. 저희 식품사업본부에서 이제 HACCP 인증을 받은 발효과실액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제로 담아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되게 고객분들이 좋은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맛있게 먹죠? 게다가 장애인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소비라니 더욱 신나는 일입니다.
이거 초코 케이크 맛있어요. 진짜 최고라고요.
커피 향이 너무 좋은데 이곳에서는 이 핸드 드립 체험도 할 수 있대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 좀 알려주실래요?
직접 로스팅한 커피로 하는 핸드드립 체험도 장애인 바리스타가 도와주는데요. 이렇게 카페에서 나오는 수익금은 전액 근로장애인들의 월급과 직업 재활을 위해 쓰입니다. 나눔과 사랑의 커피 향이 참 좋네요.
아, 이게 진짜 해보니까 물 조절하는 거랑 요 간격 조절하는 게 쉽지 않아요.
네, 네.
얼마나 하셨어요?
이게 한 6개월 동안 선생님한테, 매니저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루 동안 계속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 실력이 늘어난 것 같아요.
핸드드립으로 정성껏 내가 직접 내린 커피에 달콤한 디저트를 곁들여 여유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내가 마신 커피 한 잔과 즐거운 체험의 결과는 장애인들의 용기 충전, 꿈을 향해 앞으로 전진!
역시 제가 내린 핸드 드립 커피라서 그런지 맛이 정말 최고인데요. 제가 직접 와서 좋아하는 커피도 마시고 직접 핸드 드립 체험도 해봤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왜 착한 소비가 되는 거죠?
아, 네. 저희 여기 고객 이용해 주시는 고객님들이 지불하신 금액은 모두 전액 그 수익금이 저희 근무하고 있는 장애인 근로인들에게 복지나 급여나 또 이들이 또 성장할 수 있는 다른 모든 벤치마킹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으로 모두 다 쓰여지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도 먹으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보다 좋은 일이 또 있겠습니까? 여러분도요, 차 마시러 이곳으로 오세요. 역시 이 사람은 착한 일을 하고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착한 소비를 하고 나니까 제 마음도 뿌듯해지면서 왠지 쓰담쓰담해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요. 이번에 찾을 곳 역시 착한 소비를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가보실까요?
제주시 승천로에 자리한 카페 둘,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는데요. 대체 이곳에서는 어떻게 착한 소비가 이루어질까요? 카페엔 벌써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는 손님들이 가득하네요.
오, 여기는 마치 이 갤러리에 쏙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네.
이곳에서도 착한 소비가 이루어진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어떤 곳인가요?
네. 처음 시작은 2016년에 시작되었는데요. 부모님들과 협회가 함께 힘을 모아서 소아암을 힘든 투병 시기를 거쳐낸 소아암 청년들의 자립의 공간을 마련하고자 시작된 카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새로운 갤러리 카페로 오픈하게 되었는데 그것은 청년들의 자립 공간뿐이 아니라 앞으로는 문화와 예술로 소통하고자 갤러리 카페 다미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갤러리 카페로 새롭게 문을 열면서 마련한 첫 번째 전시는 그래픽 디자인전인데요. 오는 2월 5일까지 펼쳐질 전시는 제주의 달의 변화를 표현한 것이랍니다.
작품들이 있는데 이번에 어떤 작품이에요?
황선영 작가의 그림인데요.
예.
제주도 달의 변화하는 모습과 색감을 아름답게 표현한 작품들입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전시들은 계속 바뀌는 거예요?
네, 한 달에 한 번씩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바뀔 예정이고, 그래픽 디자인뿐이 아니라 캘리그라피나 공예 작품들로 앞으로 다양한 계획들을 갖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그래픽 디자이너 한선영 씨의 작품 뉴문을 감상하면서 차 한 잔을 마시는데요. 눈과 입이 함께 즐거워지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여유 있게 앉아서 작품 감상도 하고 음료도 마시고 진짜 좋은데요? 이렇게 여유 있는 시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백혈병, 소아암으로 투병하는 아이들을 위해 협회가 결성된 지 15년. 그동안 아이들이 눈물겨운 투병을 이겨낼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는데요. 갤러리 카페는 그런 아이들에게 경제적인 도움이 되고 문화예술과 소통하는 공간을 꿈꾸고 있답니다.
저희 협회에서는 아이들이 치료가 종결 후에도 학교 적응이나 사회복귀를 위해서 치료나 상담을 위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제주도에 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이 아이들에게 지속적인 관심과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치료를 포기하지 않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또한 후원으로서 도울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 이 갤러리 카페 다미에 오셔서 따뜻한 차 한 잔을 같이 하시면 그 새로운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제주에는 아직 백혈병 소아암 환우들을 위한 기본 인프라가 부족하기만 한데요. 막대한 치료비와 수술비, 여기에 비행기로 육지병원을 오가야 하는 만큼 환자와 가족들의 경제적 부담은 적지 않다고 합니다. 이곳에선 내가 마시는 차 한 잔으로 힘겨운 투병을 하고 있는 아이들에게 큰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온 가족이 이렇게 다 모여서 갈 만한 곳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곳을 찾으신 이유가 있으세요?
네. 아픈 아이들, 뭐 이런 애들을 도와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카페에서 나오는 수익금을 소아암 아이들을 위해서 사용한다고 지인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멀긴 한데 한번 좋은 일 할 겸 아이들에게도 알려줄 겸, 네, 그래서 마실 이쪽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저희들이 커피를 마시니까 그 돈으로 소아암 환자들을 돌볼 수도 있고 그래서 마음이 좀 뿌듯해요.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싶을 때, 가족들과 단란한 한때를 만들고 싶을 때, 향긋한 차 한 잔은 기본이고 따뜻한 사랑과 나눔까지 실천할 수 있는 곳, 착한 소비 카페로 오세요.
네, 요즘은 참 돈을 쓰는 것도 잘 소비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요.
네.
같은 걸 구매할 수 있다고 한다면 다른 도움을 또 드릴 수 있으면 일석이조가 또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지역에도 이렇게 착한 소비를 하는 곳들이 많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한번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생방송 전국시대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중계방송 관계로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잠시 후에 컬링 남자 대표팀 경기가 시작되는데요. 기운 팍팍 불어넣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도 스마일!
스마일!